안녕하세요. 구일고등학교 중간고사 정리로 마주하게 됐는데요. 벌써 하나, 네, 중간고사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때까지 일 학기 때 학습했던 프로그램의 기초 일 부분을 학습하시고 오셨을 거예요. 이제 이 학기를 달아서 중간고사 전까지 기초라는 부분을 다 같이 학습을 했을 텐데요. 함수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함수, 포인터, 그리고 구조체와 고용체, 파일 입출력까지 어, 어려운 산을 많이 넘어오셨습니다. C 언어의 꽃이라는 포인터도 넘어오셨고요. 그리고 자료구조의 기초적인 근본이 되는 구조체와 공용체라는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내용을 학습해 오실 때 어려운 부분을 넘어오셨다라고 생각해요. 수업 시간 때 이해를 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을 거고 이해가 잘 되지 않았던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이 생겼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고민하지 마시고요. 무작정 프로그램부터 만들어 보세요. 프로그램부터 만들어 보실 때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가, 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작성을 하면은 더 효율적으로 일을 완성할 수 있는가, 이 프로그램을 내가 어, 만들려고 해가지고 다른 코드에 있는 걸 직접 가지고 왔는데 어떤 식으로 수행이 되는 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고민해 주시고요. 알고리즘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학습해 나가시면서 다듬어 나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중간고사라는 부분은 문제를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죠. 중간고사라는 거 어렵지 않게 설명을 함수라는 단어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단원에 대해서 음, 중심적인 내용, 핵심적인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셔야 된다라는 거 어, 짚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함수라는 부분은 함수의 개념과 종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자 라고, 라고 하는 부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함수를 왜 사용하는지, 함수를 사용하면 좋은 점은 무엇인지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수라는 것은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로서 어떤 반복적인 일이 등장을 하거나 어, 한 번에 묶어줘야 되는 동작들이 한 번에 동작, 한, 아, 진행되는 동작들이 연속해서 사용이 될 때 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커피를 마시고 온다라고 하면은 어, 부엌, 아, 부엌에 가서 물을 끓이고 커피를, 봉지커피를 뜬 후에 봉지커피를 담고 물을 담아서 봉지커피를 탄 후에 커피를 마시고 쓰레기를 버리고, 그런 동작들을 우리는 커피를 마신다라는 동작 하나만으로 한 번에 묶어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묶어내면 좋은 점이 무엇인지 교과서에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이렇게 한 번에 묶어내면은 좋은 점이 간결해진다. 유지보수가 용이해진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거를 어, 간결해진다, 유지보수가 용이해진다. 어, 그리고 뭐 교과서를 보면 되겠죠? 세 가지가 있었는데 간결해지고 유지보수가 용이해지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지보 재사용성, 네, 재사용성이 있네요. 재사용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커피를 몇 번 막, 아, 몇 번 먹게 갈, 아, 몇 번 먹으러 갈 수도 있잖아요. 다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동일한 동작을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유지보, 아, 유지보수가 쉽다. 두 번째, 재사용이 쉽다. 세 번째는 프로그램이 간결해진다라는 거. 세 가지 동작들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교과서에 백오십이 페이지에 있으니까요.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함수의 기본 형태입니다. 형태를 보실 때에는 아, 각각의 어떤 식으로 끊어져 있는지, 어떤 식으로 괄호쳐져 있는지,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지 파악해 주시면 될 거예요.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가장 쉽게 바라볼 수 있는 게 메인 함수라고 했었어요. 메인 함수를 보시면은 int main하고 괄호를 쳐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에는 리턴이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integer 영이라는 부분은 함수의 반환형을 뜻합니다. 어, 함수가 종료가 될 때 프로그램한테 넘겨주는 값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료를 해보시면은 return value 제로라는 거를 보실 수 있었을 텐데, 이런 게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기본 형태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함수 이름이요. 이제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이름이 필요하겠죠? 변수와 마찬가지로 함수의 이름은 유일해야 되고요. 뭐 불러, 부를 수 있어야 되고요. 숫자부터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각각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매개 변수 목록이요. 매개 변수라는 것은 코인을 뜻하는 겁니다. 내가 몇 가지의 변수를 집어넣을지 명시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하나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넣는 형태가 integer인지 float인지 캐릭터인지 등등을 집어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각각에 대한 부분, 함수의 머리라는 부분과 몸체라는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함수의 머리라는 부분, 몸체라는 부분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함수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용자가 원해서 필요해서 직접 만드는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고요. 두 번째, 사용자가 직접 사용하지 않아도 어, 많은 프로그래머들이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둔 프로그래밍 라이브러리 함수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 함수라는 거는 헤더 파일 안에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용자 지정 함수인가 라이브러리 함수인가를 보면은 라이브러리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헤더 파일을 선언해주고 그 안에 있는 정의가 되어 있는 내용들을 사용하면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거예요. 사용자 정의 함수는 정의, 어, 사용자가 직접 선언하고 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동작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선언하는 동작, 두 번째는 정의하는 동작, 세 번째는 호출하는 동작이에요. 각각의 순서는 프로그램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진행되기 전에 모두 다, 어, 선언이, 아, 호출이 되기 전에 선언이 되고 정의가 돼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선언이 돼 있는데 정의가 돼 있지 않다. 혹은 정의가 돼 있다. 선언이 돼 있지 않고 호출 이후에 선언과 정의가 돼 있다라고 그러면은 프로그램 상에서 디버깅이 돼서 오류, 아, 오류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오니까요. 각각에 대한 내용 선언해주고 정의해주고 호출해주는 과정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시고 익혀내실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자, 호출의 과정을 보도록 할게요. 프로그램은 언제나 위에서 아래로 진행이 된다라 그랬어요. 일 번 라인부터 진행을 하는데, 아, include stdio 점 h, 아, stdio 점 h에 있는 함수들을 사용할 건가 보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고요. sum int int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이 함수의 선언이라는 부분입니다. sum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건데 매개 변수가 두 개구나 정도까지만 알아주시면 돼요. 메인 함수로 넘어왔어요. 메인 함수를 만나게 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겠죠? 에스유 원, 에스유 투, s라는 변수를 할당받고요. 각각에 대해서 두 수를 입력하세요 라는 부분 출력해주고 입력을 받을 거예요. sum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함수를 호출할 건데 이 sum이라는 게 어, 미리 선언이 됐던 부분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만나게 돼서 이후에 이 sum을 정의해준 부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sum을 정의해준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sum이라는 부분 에스유 원, 에스유 투를 통해서 매개 변수를 통해서 두 개 동작이 동, 어, 동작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동작을 마치고 오면은 return이라는 부분에 저장이 된 값이 넘어오게 되는데요. return에 result라는 부분이 넘어오게 될 거고요. result라는 값에 들어가 있는 에스유 원 더하기 에스유 투라는 값이 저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s라는 부분에는 에스유원과 에스유투가 저장이, 아, 더한 값이 저장이 될 거고 각각에 대한 부분 합수로서 나오게 될 겁니다. 어렵지 않게 동작을 할 거고요. 프로그램 호출을 했을 때 어, sum이라는 부분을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된다, 점프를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오면 될 거예요. 두 번째, 함수를 정의할 때는 사용 C 언어에서는 call by value라는 부분, call by reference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값에 의한 호출과 참조에 의한 호출이 있는데요. 값에 의한 호출이라는 것은 어, 함수로 넘어갔을 때 값들이 복사 붙여넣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값들이 생겨난다라는 거고요. 기존에 있는 메인 함수에 있는 변수들에게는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그래서 call by value라는 것은 값들을 조금 독립적으로 어, 하- 독립적으로 계산하고 싶을 때 자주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call by value라는 값을 통해서 진행을 하면은 이 value라는 값이 메인 함수에 있는 값, 아, 메인 함수 안에 있는 변수들한테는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거고요. call by reference라는 것은 참조에 의한 호출이에요. 여러분들이 참조를 해가지고 값을 바꾼다라는 겁니다. 어, 독립성은 많이 떨어지겠죠? 서로 연관이 지어져 있다 보니까 독립성은 많이 떨어질 거예요. 하지만 어, 함수 내에서 값을 변하게 되면요. 메인 함수에서도 같이 값이 변하게 되니까 메인 함수에 있는 값들을 변해, 변하게 하고 싶을 때 다음과 같이 call by reference라는 부분을 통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call by value인지 call by reference인지 직접 실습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어, 언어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C 언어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이 두 가지는 꼭 암기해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함수라는 것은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래머들이 자주 사용하는 함수들을 모아놓은 것이다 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헤더 파일 안에 모두가 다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stdio, stdlib, S, 네, string, math, time, console 아이오까지 각각에 대한 내용들 암기해 주시면 좋은데요. stdio라는 것은 표준 입출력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print라든지 scan이라든지 각각에 대한 내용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표준 유틸리티 함수 stdlib라는 거, 어, 스탠다드 라이브러리라는 거에서는 뭐 값들을 뭐 어, 문자열을 숫자열로 바꿔준다거나 숫자열을 문자열로 바꿔준다거나 혹은 값들에 대한 우리가 공간을 할당을 받아준다거나 랜덤한 값을 받아준다거나 다양한 값들을 한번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문자열 처리 함수인데요. 우리가 C 언어에서는 명시적으로 문자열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캐릭터의 포인터 혹은 캐릭터의 배열을 통해서 문자열을 처리를 하는데요. 그런 문자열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함수들을 모아둔 부분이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겁니다. math 점 에이치라는 부분은 수학 함수예요. 예를 들어서 지수 법칙이라든지 사인, 코사인이라든지 로그 법칙이라든지 모두 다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하지 않더라도 완성할 수가 있을 겁니다. 시간 함수예요. 시간 함수는 여러분들이 어, 랜덤 함수를 사용하실 때 한 번 정도는 사용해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시간 함수, 우리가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몇 초 단위로 끊을지, microsecond 단위로 끊을지 라는 부분이 될 겁니다. 각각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이 검색해 주시면 다 나올 부분이고요. 검색하는 게 중요합니다. 라이브러리 함수는 미리 다 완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여러분들이 라이브러리 함수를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각각에 대한 하, 사용 방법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표준 입출력 함수, 유틸리티 함수라는 부분에 대한 예시가 교과서 안에 있는데, 교과서 안에 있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하면, 원하는 기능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검색해서 사용해보는 것이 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재귀함수를 보도록 할게요. 재귀함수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고리즘에 등장을 하면은 사용하면 좋고요. 알고리즘이 등장하지 않으면은 사용하지 않아도 무관한 부분이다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재귀함수, 다, 나를 다시 부른다, recursion 한다라는 부분이라고, 아, 부분이라는 건데요. 함수 안에 함수가 다시 저장, 아, 다시 호출을 해줄 때 다음과 같이 재귀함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재귀함수라는 거 어렵지 않은 부분이니까 함수가 등장을 하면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직접 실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재귀함수로 구현하는 거, 그리고 그것을 for문으로 구현하는 거 여러분들이 각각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어떻게 수행을 하는지 기억해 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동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수를 사용할 때에는 어, 변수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지역 변수, 두 번째는 전역 변수, 세 번째는 정적 변수라는 게 있는데요. 교과서 안에 이 세 가지 변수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요. 지역 변수라는 것은 어떤 변수인지, 전역 변수라는 것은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변수인지, 정적 변수라는 것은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한, 네, 변수의 범위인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부터 어디까지라는 게 공간적인 범위가 아니라 시간적인 범위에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언제 할당을 받아서 언제 사용이 되는지, 그리고 언제 다시 메모리로 복구를 시켜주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함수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거는 함수의 형태, 함수를 어떻게 선언하고 정의하고 호출하는지. 두 번째, 함, 재귀함수라는 부분. 재귀함수라는 것은 함수 안에 함수가 등장해 있다라는 거.
기가지니 전원을 켜신 후 원하시는 채널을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기가지니가 뭐라 그러네요. 네, 다음 함수의 호출이요. 함수의 호출이라는 부분은 call by value, call by reference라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어, 하나만 하는데 십육 분이 걸렸네요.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포인터부터는 핵심적인 내용만 딱딱 집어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 분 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터는 위치를 저장하는, 위치를 나타내는 형태라 그랬어요. 포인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배열이라는 것을 생각해 줘야 되고요. 배열은 포인터를 학습해 주면은 어, 더 이해하기 쉬워질 거예요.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배열 안에 적재를 시켜준다. 음, 메모리 공간 안에 적재를 시켜주는데요. 이 적재되는 공간을 우리는 생각해주지 않아도 괜찮지만 포인터를 통해서 그것을 생각해주겠다라는 게 핵심적인 부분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포인터와 주소 연산자라는 것은 가장 어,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거. 이 num이라는 게 이 num이라는 게 어, 우리가 변수로서 정수를 저장해야지, integer 형태를 저장해야지 하고 해가지고 사 바이트 공간을 할당을 받은 건데 포인터를 나타내 주면요. 사 바이트 공간 안에 맨 첫 번째에 있는 주소값을 넘겨주게 돼요. 그런 게 포인터와 주소 연산자이다 라는 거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과 같이 선언을 해주고 참조를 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and 표시, 엔 퍼센트라는 표시를 해주게 되면은 주소값을 가지고 올 수 있으니까요. 포인터를 아, 정해줄 때 다음과 같이 사용해 줄 수 있다, 선언해 줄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거예요. 앞에 별 표시를 하시면요, 이게 포인터다라는 걸 명시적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포인터 안에 있는 이 그 주소 공간 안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온다라는 거 익숙하게 익혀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아이피에 별이 붙어 있으면은 아이피라는 이천사라는 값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이천사 안에 있는 이천사라는 주소값의 안에 있는 백이라는 값을 가지고 온다라는 거. 이게 하나만 있어도 되고요, 두 개가 있어도 돼요. 하나만 있어도 되고 두 개가 있어도 된다라는 말은 뭐냐면요, 포인터의 포인터부터 보도록 할게요. 포인터의 포인터를 보시면은 이 아이피피라는 부분은 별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첫 번째 별이라는 부분, 두 번째 별이라는 부분을 찾아가시면 되는데, 첫 번째 별을 보시면은 첫 번째 별을 통해서 이천사라는 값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두 번째 별을 통해서 이천사 안에 있는 백이라는 값을 가지고 오게 돼요. 각각에 대한 값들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바라봐 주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포인터의 자료형부터 보도록 할게요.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컴파일 환경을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어떤 오에스 환경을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이 자료형의 크기는 정해져요. 예를 들어서 삼십이 비트 컴파일 환경을 쓴다라고 하시면요, 사 바이트 크기의 메모리 공간이 할당이 받아지고요. 육십사 비트, 음, 크기의 컴파일 환경을 쓴다라 그러면은 팔 바이트의 환경, 아, 팔 바이트 크기의 주소 공간을 받아집니다. 그래서 자료형과 관계없이 주소 공간의 크기가 할당이 된다라는 거 각각에 대한 부분 익숙하게 바라봐 주시면 될 거예요. 포인터와 배열 매우 밀접하고요. 각각에 대한 값들 참조할 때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포인터와 배열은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다. 포인터와 배열이 각각에 대해서 관계가 있는 것처럼 포인터와 문자열도 각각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거 바라봐 주시면 될 거예요. 메모리 공간을 뜻하는 메모리 공간을 나타낼 수 있는 포인터에 대해서 학습했고요. 포인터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가? 포인터를 사용할 때 연산은 어떤 것이 있는가? 특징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포인터의 포인터란 어떤 것이 있는가? 각각에 대해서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교과서를 바라봐 주시면서 암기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렵지 않게 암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구조체와 공용체예요. 구조체와 공용체도 오 분 내로 빠르게 설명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체와 공용체를 학습하기 전에는 배열에 대해서 학습할 필요가 있어요. 배열이 많이 등장하죠. 배열이라는 것은 일정한, 네, 같은 형태의 메모리들을 연속적으로 저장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어, 같은 타입이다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배열이라는 것은 C 언어에서 배열이라는 것은 같은 자료형들이 연속적으로 저장된 값이다라는 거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은 값들이다 보니까 일상생활 속에 있는 다양한 자료들을 나타내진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구조체를 사용하는데요. 구조체라는 것들은 배열과는 다르게 다양한 형태도 저장을 할 수 있어요. 다양한 형태가 연속적으로 저장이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저장을 해줄 때 주소 공간이 매우 부족, 아, 적게 사용이 됐다 그러면요, 패딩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주고 사용, 아, 충분히 확보해주고 저장이 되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주, 구조체라는 것을 조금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구조체를 선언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에 대해서는 어, 수업 시간 때 해드렸을 거라 생각하고, struct라는 부분을 통해서 직접 선언하는 방법, 구조체 이름이라 그래서 struct, struct name, 구조체 이름을 통해서 구조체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 마지막에는 typedef라는 방법을 통해서 구조체 이름을 재정의하는 방법으로 세 가지를 학습을 했습니다. 각각에 대한 내용 어렵지 않으니까요. 각각에 대한 내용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올게요. 구조체를 사용해야 될 때 구조체만 가지고 사용하진 않아요. 이제 구조체를 학습했다라 그러면요, 구조체 속에 구조체가 등장을 할 수 있고요. 구조체 속에 포인터가 등장을 할 수도 있어요. 구조체를 사용할 때 포인터를 통해서 사용한다라는 것은 구조체를 배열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배열이 등장했다 그러면 포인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배열과 포인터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구조체의 구조체라는 부분을 학습하시면서 이 구조체의 구조체를 조금 더 범위를 넓게 해서 생각을 해주시면은 이 구조체의 구조체라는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객체지향이라는 어, 범위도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구조체를 학습하셨다라고 하면 구조체는 일상생활 속에 있는 다양한 내용들을 다룰 수 있다라는 거 바라봐 주셨는데요. 구조체를 사용하면은 다양한 형태들이 일렬로 저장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주소 공간에 대한 낭비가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들을 조금 더 컴팩트하게 가져가고 싶다라는 게 공용체라는 거고요. 공용체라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선언하는 방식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선생님도 이 공용체라는 건 자주 사용해보지도 않았고요. 아, 이런 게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만 알고 있, 있다 보니까 직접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에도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만약에 등장을 한다면 사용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주소 공간에 대한 어, 메모리 공간이 매우 귀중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사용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공용체가 중요해질 수도 있는데, 공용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유니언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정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공용체라는 부분은 다음과 같이 유니언을 통해서 정의해 줄 수 있다라는 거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구조체와 공용체까지 해서 넘어오도록 할게요. 자, 파일 입출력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짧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마 삼 분 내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거의 삼십 분에 대, 아, 삼십 분 발표 자료로 진행하는데요. 자, 파일 입출력에 대해서 진행해 볼게요. 파일 입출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입출력에 대해서 배웠어요. 어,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될 때 값들을 입력하고 출력을 받아주는 그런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런 동작들을 우리는 스트림이라고 합니다. 스트림을 통해서 어, 입력을 해주고 받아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스트림에 대한 동작들은 stdio 점 에이치라는 헤더 파일 속에서 혹은 프로그램 안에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모니터, 키보드, 파일, 프린터 등으로 우리가 입출력을 해줄 수 있고요. 각각에 대한 입출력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파일을 보겠다라는 거. 음, 그래서 파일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텍스트 파일인지 이진 파일인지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모든 파일은 이진 파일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형식에 따라서 저장된 형, 아, 저장된 파일을 우리는 텍스트 파일이다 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진 파일 형식으로 입출력해 오겠다, 텍스트 파일 형식으로 입출력해 오겠다 라는 부분이 달라질 건데, 달라지지 않는 부분이 이런 입출력 순서에 대해서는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고요. 입출력 순서는 포인터를 선언하는 과정부터 닫는 과정까지 모두가 중요해요. 각각에 대한 과정들 바라보시면 되는데, 선언을 해준다라는 거, 파일이라는 파일 포인터라는 거 중요하게 바라봐 주시면 되고요. 파일 열기라는 부분은 이 두 번째, 두 번째 있는 값이 중요해요. 이 두 번째 있는 값이 중요해요.
첫 번째는 파일 이름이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는 파일 저장 모드예요. R이라는 방식이 있고요. W라는 방식이 있고요. A라는 방식이 있어요. 거기에 텍스트 파일로 할 건지 어, 바이너리 파일로 할 건지 이진 파일로 할 건지 두 가지 형식으로 또 나눠지고요. 잠시만요. 삼이고 이고 거기에 플러스를 할 건지 마이, 아, 플러스를 할 건지 처음부터 다시 할 건지 이어서 적을 건지 혹은 처음부터 적을 건지 거기에 대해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각각에 대한 내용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이 파일 모드가 중요하고요. 어떤 식으로 사용할 건지 열어줄 때부터 우리가 정해준다라는 거. 파일 입출력 처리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은 검색해 보시고 사용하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텍스트 파일을 입출력해 줄 때는 fprintf, fscanf를 통해서, 텍스트 이진 파일을 할 때에는 fwrite, fread를 통해서 입출력해 올 수 있다라는 거. 이오에프라는 동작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일에 대한 끝을 나타내는 거고요. EOF, end of file. 오에프는 아, 이오에프라는 단어는 잠시만요. 이 이오에프라는 것은 end of, 아, 자동 변환. 그래서 end, end of file이에요. 거기에 end of file의 약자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알아주세요. 자, 파일 입출력까지 여러분들이 학습하셨다라고 하면은 기초에 대한 부분 다 학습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음, C 언어에 대한 모든 부분을 학습해보지 않았나, 기초에 대한 부분을 학습해보지 않았나 라는 거예요. 중간고사는 시험을 맞추는 과목입니다. 어... 여태까지 나왔던 실습 문제들, 연습 문제들 한 번 정도 실행해 보시고 각각에 대한 내용들 익숙하게 익혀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질문 있으시면은 수업 시간 혹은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요. 삼십 분 되는 긴 수업 들어주느냐 수고 많았습니다. 수업 시간 내보도록 하죠.